미국은 여전히 구인난인데 이제 예전처럼 진짜 사람이 없을 정도 아니고 조금 이제 아직도 구인난이긴 한데 예전에는 진짜 구인난이어서 설설 기었는데 뭐 면접관들이 이제는 조금 면접관들이 좀 여유 부릴 수 있을 정도로 나아지긴 했는데 여전히 구인난이에요. 미국 분들이 지금 사람이 많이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금 이민도 많이 받고 있고 사실 미국으로 진짜 가고 싶다 그러면 이때가 기회긴 한데 뭐 요즘 근데 한국이 워낙 살기 좋아서 미국으로 이민 가려시는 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. 패스트푸드 캐셔, 특히나 이렇게 지금 인력 수요가 감소, 그러니까 인력 수요라는 게 면접관들이 인력을 뽑는 게 감소했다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이게 뽑을 사람 다 뽑고도 아직도 뽑을 수 있는 여력이 남아있을 정도로 현재 경기가 호황이라고 그렇게 인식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은 이제 슬쩍 지나가죠. 인력 demand. 굉장히 job stayer랑 job switcher, 특히나 이직하는 사람들이 또 미국의 잡 마켓, 미국의 취업 시장을 이끌어내는 그러한 또 효과를 이뤄내는 게 또 그 경쟁사들이 사람 구하려고 상대방을 빼오는 게 가장 빠르고 편하잖아요. 상대방 빼오다가 굉장히 많은 그 10%씩 연봉이 빵빵 점프, 빵빵 점프시키는 또 효과를 얻어가지고 그 미국의 임금 근로자들의 임금을 상승시키는데 이직자들이 큰 역할을 했죠. 근데 이직자들은 좀 이제 줄어들고 신규 진입자들이 이제는 그 신규 근로자, 임금 근로자들의 평균 임금을 끌어올리고 있어요. 지금 한 9만 달러 되거든요. 원하는 그 사람들이 원하는 임금이 한국 돈으로 하면 1억 2천이니까 굉장히 크죠. 대졸자들이 1억 2천을 원한다니까. 물론 다 1억 2천을 받는 건 아닌데 그만큼 사람들이 눈높이가 높아졌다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네요.